안녕하세요. 이렇게 한국기술교육대학교에 근무하고 있는 금재호입니다. 어, 이런 기회를 통해서 만나게 돼서 저는 대-, 대단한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은 제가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한국의 고용이 어떻게 좀 변화했는지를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 이천이십 년하고 이천이십일 년 동안에 어떤 노동시장에서 커다란 변화가 있었는데, 그런 변화를 전적으로 코로나십구의 영향이라고 이제 말하기는 좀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 그런 노동시장의 변화 과정을 우리가 보면서 코로나십구가 대충 어떤 정도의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고 하는 어떤 커다란 어떤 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제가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그 제가 말씀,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어, 문재인 정부 그 한 사 년 반이죠. 예, 그 실적을 좀 말씀을 어, 드릴게요. 어, 문재인 정부가 이천십칠 년에 집권을 했는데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일자리 그 창출 개수를 보면은 약 한 사십구만 오천 개 정도가 만들어졌습니다. 이걸 이 표에 있는 것과 같이, 어, 다른 정권하고 비교를 해보면 문재인 정부의 그 일자리 창출 실적이 상당히 좀 기대보다 못 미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문재인 정부가 일자리 정부라고 얘기를 하고 일자리 창출에 온갖 노력을 기울였지만 그 결과는 조금 미흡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어, 그 중요한 원인이 코로나십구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거 외에도 뭐 최저임금이라든가나 또는, 어, 경제 성장률의 하락과 같은 그런 요인도 중요하게 영향을 미쳤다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박근혜 정부와 어떻게 비교를 해보면요. 박근혜 정부 때는, 어, 사 년 동안 일자리가 한 백사십오만 개 정도가 창출됐는데 현 정부는 한 오십만 개 정도, 어, 그러니까 미달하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 그 일자리 전망에 대해서 올 팔월 달에, 어, 한국노동연구원이 그 전망치를 냈습니다. 그 전망치에 따르면 올해 한, 어, 이십팔만 개 정도가, 어, 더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 끝까지 다 포함을 시키면은 전체적으로 약 한, 어, 문재인 정부 한 오 년 동안에 일자리가 약 한, 어, 칠십팔만 개 정도 만들어질 것으로 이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제가 이제 걱정이 되는 것은 이 산업별로 어떤 산업에서 일자리가 창출되었나를 이제 보는 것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박근혜 정부하고 현 정부 사 년 동안에 각각 사 년이죠. 동안에 그 산업별 일자리 창출의 그 현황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 약간 그 이렇게, 어, 보라색 계통, 청색 계통은 박근혜 정부 때의 일자리 그 변화고요. 그리고 이제, 어, 녹색 계통은, 어, 문재인 정부의 일자리 변화입니다. 아, 몇 가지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청색 계통은 현 정부의 일자리, 어, 그 변화고요. 그 다음에 녹색 계통의 막대는, 어, 박근혜 정부의 일자리 변화입니다. 여기 몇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농림업 분야입니다. 농림업 분야에 보면은 박근혜 정부 때는 농림업 분야에서 일자리가 한 이십육만 개 정도 감소했는데, 어, 현 정부 들어와서는 한 십칠만 개 정도가 증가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우려가 되는 것은 이제 제조업 분야입니다. 어, 제조업 경우를 보면은, 어, 박근혜 정부 때는, 어, 제조업 분야에서 일자리가 한 삼십오만 개 정도가 늘어났죠. 근데 그것에 비해서 현 정부는 제조업 분야에서 한 이십일만 개 정도의 일자리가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결국 제조업으로 먹고 사는 국가라고 생각한다 그러면은 제조업 분야에서 일자리 감소, 어, 그 하락이 상당히 좀 심각한 문제로 우리가 어, 간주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보건복지하고 이제 국방, 공공행정 및 국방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어, 박근혜 정부 때도 뭐 보건복지 쪽에서 일자리가 많이 늘었죠. 어, 근데 이제 현 정부에 와서도 이제, 어, 보건복지 분야에서 일자리가 한 사십팔만 개 정도 늘었고요. 또 공공행정 및 국방, 즉 공무원이라고 보면 되겠죠. 공무원들 숫자도 약간 현 정부 들어와서 한 십일만 개 정도가 이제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 현 정부 들어와서 일자리 창출은 공공행정 및 국방, 즉 공무원 분야하고 그다음에, 어, 보건복지 쪽에서의 일자리가 거의 대부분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사실상 이 두 개의 산업을 제외한 나머지 산업에서는 실질적으로 일자리가 줄어들었다라고 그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좋은 의도를 가지고 현 정부가 출범하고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지만 그 결과는 상당히 그 실망스럽다라는 걸, 어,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그 큰 틀에서의 어떤 그 개념을 가지고요. 어, 지금, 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시월까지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취업자 숫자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하고 이천이십 년을 비교해 보면요. 취업자 수가 한 코로나십구 때문에 한 이십이만 개 정도가 줄어들었죠. 그리고 올해 와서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까지 데이터를 보면은 일자리가 한 삼십일만 개 정도 늘었습니다. 그래서 노동연구원 전망에 따르면 이십팔만 개 정도가 올해 늘어난 걸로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한 삼십일만 개 정도가 늘어남에 따라서, 어, 노동연구원 전망보다는 좀 더, 어, 일자리 창출의 규모가 좀 더 많다, 보다 이제 고용 상황이 좀 더 예, 예측보다는 좀 더 좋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어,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고용률의 문제죠. 고용률을 보면은 이제 이천십구 년에 육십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어, 근데 작년에 육십 점 일, 육십 점 일 퍼센트로 떨어졌고요. 올해는 일자리가 삼십만 개 이상 만들어지더라도 고용률은, 어, 이천십구 년보다 훨씬 뒤처지는 육십 점 사 퍼센트에 그칠 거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끝나더라도, 어, 고용 측면에서는 이천십구 년 회-, 수준을 회복하지 못할 것이다라고 하는 좀 암울한 어떤 그런 전망이 있고요. 어, 이천십구 년을 회복, 예, 수준을 회복하려고 그러면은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정도 가서야, 어, 이천십구 년 수준을 회복할 것으로 이제, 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이 앞으로 이게 미래 경제가 상당히 좀 불안하다는 것이죠. 어, 여러분도 잘, 잘 아시는 것처럼 미국과 중국의 패권, 어, 다툼, 그 다음에 자원 부족으로 인한, 어, 자원 가격의 상승, 또 저출산 고령화로 대표되는 인구 구조의 변화, 그리고 또, 어, 지역별, 또 계층별로 또 심각해지는 양극화의 문제, 이러한 문제들 때문에 미래 경제가 매우 부-, 불안하고, 즉 불확실성의 세, 세, 어, 세계로 좀, 어, 접어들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제 고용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상당히 좀, 어, 한테 좀 이렇게 불확실한, 어, 그런 상황이라고 이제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세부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여성, 어, 측면입니다. 그동안 이천 년대 들어와서 여성이 전체적으로 고용 증가를, 어, 주도해온 것을 우리가 이 그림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구십칠 년에 여성의 고용률이 사십팔 점 육 퍼센트였는데 그게 이천십구 년, 즉 코로나십구 직전이죠. 얘는, 어, 여성의 고용률이 오십일 점 육 퍼센트까지 이렇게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취업자 수도, 어, 천만 명이 넘어서, 어, 작년 같은 경우는 한 천백만, 천백오십만 정도까지 이렇게 늘어났었죠. 아, 문제는 이제 여성의 고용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경제 위기, 특히 외부적인, 어, 충격에 매우, 어, 이렇게 취약하다는 것, 점입니다. 어, 그래서 여성들의 그 고용 형태가 대부분 다 저임금, 또 비정규 일자리에 집중되어 있는 바람에 어떤 그 경제 충격이 오면은 우선적으로 여성 고용이 불안해지는, 즉 여성의 실업이 늘어나는 그런 현상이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걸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우리가 그 천구백구십팔 년에 외환위기 때 한번 볼 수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이천삼 년에 신용위기 때 다시 여성의 고용률이 감소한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천구 년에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또 한번 여성의 고용이 줄어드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작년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때도 여성의 고용률이, 어, 하락한 것을, 또 그리고 여성의 취업자 수 자체도 하락한 것을 우리가 이 그림을 통해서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남성과 여성을 좀 비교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어, 표에는 이제 성별 취업자 규모 및 고용률이 나와 있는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어, 두 해를 이제 서로 이렇게 쭉 보면은, 어, 여-, 남성의 고용률은, 어, 이렇게 하락했지만, 어, 여성의 고용률은 이천십구 년까지는 이제 상승을, 어, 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 여성의, 남성의 고용률이 칠십일 점 이 퍼센트였는데 거기에 이천십구 년 가면은 칠십 점 칠 퍼센트로 이제 또 하락하게 됩니다.
어, 그것에 비해서 여성의 고용률은 이천십칠 년에 오십 점 팔 퍼센트에서 이천십구 년 가면 오십일 점 육 퍼센트로 이렇게, 어, 상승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 작년에, 어, 이렇게 코로나십구를 맞으면서 남성과 여성의 고용률 모두가 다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감소폭은 거의 뭐 남자나 여자나 비슷한, 비슷합니다. 그렇지만은 여성의 경우에는 고용률이 상승하는 기조에서 확 꺾어지면서 하락했다는 측면에서 이 고용의 충격은, 어, 여성의 경우가 이제 남성보다 더 심각하다라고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렇지만 이제 이천십일 년, 어, 이천이십일 년 들어와 가지고 이 회복 속도는 보면은, 어, 남성보다는 여성의 회복 속도가 더 빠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어, 다음은 이제 그 연령별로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표에 나온 것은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 시월까지의 연도별, 어, 취업자 수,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에서는 이제 고용률의 추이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쭉 보시면 연도별로 비-, 비교를 해본, 해본 숫자가 나오는데요. 어, 이렇게 각 그 표에서 그 뒤에 가로 안에 있는, 어, 숫자가, 어, 전년 대비, 어, 변화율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숫자는 전년에 비해서, 어, 취업자 수가 줄어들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요. 플러스는 전년 대비해서, 어, 취업자 수가 증가했다는 걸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어, 그래서 특징적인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십구, 십오 세부터 십구 세 사이를 보면요. 정말 뭐 대부분, 거의 대부분 다 이 사람들은 이제 아르바이트생들이겠죠. 보면은 취업자 수가 이천십칠 년 이후 계속적으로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천이십 년에 들어와서 약간 좀 약간 증가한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특히 십오 세부터 이십구 세의 그 이 티네이저들의 고용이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서 상당히 큰, 어, 타격을 받았다. 이 원인에는 뭐 두 가지가 있는 걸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최저임금의 상승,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코로나십구, 이 두 가지 원인 때문에, 어, 십오 세부터 십구 세의 티네이저들의 이, 이 알바 일자리, 아르바이트 일자리들이 크게 줄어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이십 대 청년들의 이제 고용 문제입니다. 예, 보면은 이천십칠 년에 비해서 이천십구 년까지 취업자 수 자체는 뭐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에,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 떨어졌고요. 또 올해 이 점 육 퍼센트 다시 상승했지만 결국, 어, 종합적으로 보면은 이천십구 년과 비교해서, 어, 취업자 수는, 어, 감소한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요. 뭐 삼십 대, 사십 대 다 비슷합니다. 오십 대까지도 거의 비슷한, 어, 패턴을 보이고 있고요. 단지 문제는 이제 육십 세 이상의, 어, 고령층의 경우입니다. 육십 세 이상의 고령층 같은 걸 보면요. 이천십칠 년부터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까지 어, 코로나 상관없이 계속적으로 취업자 수가 증가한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이천이십 년, 즉 작년 같은 경우에도 취업자 수가 전년 대비 약 한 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한 것을 이제, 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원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우리가 좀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 그건 좀, 좀 뒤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그 연령대별 고용률의 추이입니다. 아까 보, 뭐, 보여드린 거는 이제 취업자 수의 변화이고요. 근데 취업자 수의 변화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인구 구조가 바뀌기 때문에 정확한 고용 상태를 이제, 어, 보여주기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정확하게 그 고용 상태가 어떻게 바뀌는가를 보기 위해서는 고용률을 이제 봐야 됩니다. 어. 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요, 어, 고용률 측면에서도 십 대, 십오 세부터 십구 세 티네이저들의 고용률은 쭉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십 대는 약간 뭐 상승했다가, 어, 코로나 때, 어, 하락한 것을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삼십 대, 사십 대, 뭐 오십 대는 뭐, 어, 특별한 패턴을 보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말씀을, 어, 제하고, 어, 말씀을 생략하고요. 육십 세 이상의 경우에는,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취업자 수도 큰 폭으로 증가했지만 고용률 자체도 계속 증가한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 삼십구 점 구 퍼센트였던 고용률이 이천이십 년, 즉 코로나십구에도 불구하고, 어, 사십이 점 사 퍼센트로 이제 증가를 한 것을 우리가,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세부적으로 좀 두 가지 계층에 대해서 좀, 어, 좀 이렇게 깊이 있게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이제 청년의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시월까지 한 오 년만 보는 것이 아니라, 어, 크게 한 십, 한 육, 칠 년간의 어떤 그 청년 고용률의 패턴을 이제 보는 것이 우리나라의 청년 그 고용의 문제점, 즉 청년의 취업난을 저-, 보다 정확하게, 어, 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제 그림을 갖고 왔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천오 년 같은 경우는, 어, 이십 대 청년들의 고용률이 육십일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그것이 이천육 년 이후 계속 떨어지죠. 떨어져서 이천십삼 년에 와서는 오십육 점 팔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 그 이후에 좀 약간의 뭐 증가를 하다가 다시 코로나를 맞으면서 오십오 점 칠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오십오 점 칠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역사상, 어, 가장 낮은 고용률이다. 즉 따로 말하면은 외환위기 때보다 더 낮은 고용률이 이 고용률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십 대 그 청년층이 갖고 있는, 어, 취업난의 그, 이, 그 심각함은 외환위기 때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들어와서 좀 더 그 회복했지만 역시 이천십구 년 수준을 회복하지 못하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청년, 어, 취업난을 우리가 어떻게 이제 볼 것이냐는 문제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 하겠습니다. 어, 청년 취업난은 기본적으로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크게 다섯 가지 원인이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어, 첫 번째는 이제 그동안 외환위기 이후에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임금 격차가 확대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청년들이 보다 더 대기업에 가려고 이제 목을 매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대학 진학률의 증가입니다. 어, 이천 년대 들어와서 대학 진학률이 급격하게 증가했습니다. 어, 그 현상은 사실상, 사실상은 이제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시작됐는데요. 대학 진학률이 급격하게 상승하다 보니까, 어, 지금은 또 전체 고등학교 졸업생들의 약간 육십 퍼센트 정도가, 어, 사 년제 대학에 이제 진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 년제 대학을 마-, 어, 마치기 위해서는 뭐 상당히 많은, 어, 비용과 시간이 드는데, 그렇게 뭐 사 년 이상의 시간을 들여서 대학을 졸업했는데 뭐 아무 직, 아무 직장이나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다 그 좋은 일자리에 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결국은 이제 취업난이 심각해진 그 원인이 되고 있고요. 되고 있고요. 어, 세 번째는 이제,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전공의 불일치입니다. 기업들은 주로 이제 이공계 계통, 특히 알앤디 인력을 좀, 어, 필요로 한 반면에, 어, 대학에서 배출한 인력들은 대부분이 이 인문사회계 그리고 예체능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전공 분야에서의 그 불일치가 청년 취업난을 좀 심각하게 만드는 원인이고요. 어, 네 번째는 한국의 그 기업 구조의 문제입니다. 한국은 그 소수의 대기업과, 어, 대다수의 영세 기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업에 못 가면 그 다음 단계로 이제 중견기업에 가야 되는데, 중견기업이 너무 작아요, 한국은. 어, 외국과는 달리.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기업에 못 가면 그 다음에 가는 데가 이제 뭐 삼십 인 미만, 또 구십, 백 인 미만의 영세 기업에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어, 그 청년들이, 어, 대기업에 가기 위해서 상당히 그 목을 매이는 그런 현상이 발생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 다, 다섯 번째는 이제 그 노동시장의 경직성입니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청년을 한 명 채용하면은 본인이 그만두겠다고 하지 않는 이상, 어, 사실상 해고할 수 있는 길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고도 어렵고, 어, 또 채용도 뭐 사실상 이제 여러 가지 좀 뭐 제한이 있죠. 그 제약이 있죠. 이제 뭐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그 경제가 이제, 어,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고, 어, 미래의 그 세계 경제가 불확실하다 보니까, 어, 기업들은 신규 채용에 있어서 보다 조심스러워질 수밖에 없고, 어, 그런 것들이 결국은 이제 청년 취업난을 저 부추기는 그런 결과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섯 가지 원인은 결국은, 어, 구조적인 문제로 볼 수가 있고요. 이런 구조적인 문제는 결국은 우리가 장기적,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서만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어, 이슈는 이제 결국 고령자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어, 코로나십구에도 불구하고 고령자의 취업자 수하고 고용률은 증가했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걸 이천 년부터 쭉 한 이십일 년 동안의 그 추세를 보더라도, 어, 고령자의 고용률이 이천십 년 이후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 같은 경우에 고령자의 고용률이 삼십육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년 시월 현재, 어, 고령자의 고용률이 사십이 점 구 퍼센트로 뭐 엄청나게 이제 상승을 했죠. 그러면 이제 그 원인이 뭔가 생각하면 이제 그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일단은 이제 그 기대 수명이 늘어나고 전체적으로 건강 상태가 이제 개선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이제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노후 준비가 잘 안 돼 있습니다. 어, 연금 시스템이 제대로 정착이 되지 않고 있고, 그래서 이 은퇴를 하게 되면은 먹고 살 일이 막막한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어, 선진국에서는 보통 육십오 세 정도 되면은 자발적으로 은퇴를 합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남성 같은 경우는 칠십 세가 넘어도 일을 해야 되고, 또 자기가 희망하는 근로 연령이 최근의 조사에 의하면 보통 칠십삼 세까지 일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들이 뭐 대다수인 것이죠. 어, 그리고 이제 이처럼 그 일자리 수요 측면에서는 이제 고령화, 또 건강 상태, 그리고 노후 준비 미흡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일자리를 찾으려고 하는 수요가 늘어난 반면에 또 이, 이분들의 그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는 또 공공 일자리를 계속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정부 주도 일자리 창출을 하니까 이 때문에 이제 결국은 이제 고용률도 늘-, 늘어나고 또 취업자 수도, 어, 증가하는 그런 현상이 이제 발생한 것을 보여줍니다.